파산 위기에 처한 빵집을 단 한마디로 기적을 만들어낸 박지현, 대통령도 믿기 힘들다며 그가 정말 그렇게 영향력이 크다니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서울 근교의 어느 골목, 조그마한 빵집 간판이 미약하게 빛나던 그곳은 한때 동네 최고의 숨은 맛집으로 불렸지만 어느 순간부터 손님의 발길이 끊기며 파산 직전까지 내몰리고 말았습니다. 오븐에서 풍기는 고소하고 달콤한 향기가 허공 속으로 부질없이 퍼져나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빵집 사장님은 매일같이 한숨을 내쉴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끝이 보이지 않는 침체가 계속되던 어느 오후, 가게 문을 조심스레 열고 들어온 한 사람이 이 모든 상황을 뒤흔들어 놓을 것이라고는 아무도 예상치 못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트로트계에서 뜨거운 태양이라 불리는 인기 가수 박지현이었습니다. 무대 위의 화려한 조명과 바쁜 스케줄을 잠시 잊은 듯한 미소만 가득 안고 작은 빵집을 찾은 그의 모습은 사장님에게 분명 강렬한 충격이었죠. 포기하지 마세요. 이 맛을 세상에 꼭 알려야 해요. 사장님이 놀란 얼굴로 굳어져 있는 사이 박지현은 단번에 케이크 몇 판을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건 유명 연예인 특유의 거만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따뜻함이 그에게서 뿜어져 나왔다는 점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이 맛을 세상에 꼭 알려야 해요. 박지현이 사장님의 손등에 살포시 손을 얹으며 건넨 이 한마디는 절망에 빠져있던 가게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곧이어 그는 스마트폰을 꺼내 케이크와 함께 사장님과의 셀카 두 장을 찍더니 순식간에 자신의 SNS 계정에 사진을 업로드했습니다. 거기에 단 몇 줄 정도의 짧은 코멘트가 달렸을 뿐이었지만 그 영향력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이 빵 정말 천국 같은 맛이에요. 여러분 꼭 드셔보세요. SNS 게시물이 올라간 지 1시간이 채 되지 않아 좋아요가 수만 건을 돌파했고 댓글창에는 우리 오빠가 추천했다면 무조건 가야지 라며 열광적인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그 열기는 곧 유튜브 쇼츠, 틱톡, 인스타 릴스 등 다양한 플랫폼으로 빠르게 번져나갔습니다. 해시태그 샵사인 박지현 빵집이 실시간 트렌드 1위로 치솟으면서 수많은 브이로그와 후기 영상이 우후죽순 올라왔죠. 사람들은 박지현이 추천했으니 틀림없다며 하나둘 빵집을 찾기 시작했고 사장님이 깜짝 놀랄 정도로 이른 아침부터 길게 줄을 늘어서는 진풍경이 펼쳐졌습니다. 기적의 시작, 문전성시를 이루는 빵집. 다음 날 새벽, 첫 번째 손님이 찾아온 시각은 해 뜨기 전, 그 뒤로 두 번째, 세 번째 손님이 연달아 오더니 어느새 한낮도 되기 전에 빵집 앞은 인산인해로 가득 차버렸습니다. 동네 주민들은 여기가 그 전설의 박지현 빵집이구나 라며 실체를 확인해 나섰고 빵 하나 사기 위해 3시간씩 줄 서는 건 예사, 가게 앞은 일종의 테마파크처럼 변해버렸고 각자 셀카 삼매경을 즐기느라 북적이는 모습이 마치 이벤트 현장을 방불케 했습니다.
물론 빵은 순식간에 동이 났고 사장님은 행복한 비명을 지르며 반죽을 추가로 준비했죠. 그러나 이 꿈 같은 상황 앞에서 사장님은 한편으로 불안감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정말 한 연예인의 SNS 영향력만으로 이렇게 극적인 반전이 가능하단 말인가. 게다가 인터넷 커뮤니티 곳곳에서는 이 스토리가 사실이냐 아니냐를 두고 설왕설래가 이어졌습니다. 사실은 빵집 사장님이 박지현과 친척 사이라더라. 이미 두 사람이 콜라보하기로 계약해둔 것이 틀림없다 같은 근거 없는 루머부터 별표 별표 박지현이야말로 이 시대에 드문 진짜 천사가 맞다. 별표 별표라며 그를 칭송하는 목소리도 함께 터져나왔습니다. 어쨌든 진실이 무엇이든 확실한 건 그동안 문도 열리지 않던 작은 빵집이 다시금 살아난 점입니다. 언론도 이를 간과하지 않았습니다. 지역 신문에서는 별표 별표 박지현의 손길이 소상공인을 살렸다. 별표 별표는 낙관적 헤드라인을 내걸었고 경제 채널에서는 팬덤의 힘과 바이럴 마케팅 효과를 분석하는 긴급 토론을 편성했습니다. 한 패널은 요즘은 인플루언서 경제 시대다. 콘텐츠가 곧 소비로 직결된다라며 팬덤의 힘을 적극 지지했고 또 다른 패널은 이런 폭발적 유행은 금방 거품처럼 꺼질 수도 있다. 빵집만의 고유 스토리와 품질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오래가기 힘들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도 이 엄청난 인기에 대응하기 위해 사장님은 새벽 3시에 직접 버터와 우유를 납품업체에서 공수해오며 재료 수급에 안간힘을 쏟았습니다. 빵은 거짓 없이 좋은 재료에서 맛이 나온다는 철학은 박지현의 진정성과도 닮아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 바로 그 진심이 그토록 많은 사람을 움직인 것인지도 모르겠죠. 선행의 선순환, 따뜻함이 만들어낸 기적. 빵집은 어느새 연예인 파워 마케팅으로 끝날 뻔한 사건을 넘어 진정한 맛집 순례 코스로 자리 잡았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놀라운 점은 팬들의 자발적인 봉사활동 움직임이 생겨났다는 사실입니다. 박지현의 팬클럽과 빵집이 함께 남은 빵을 노숙인 쉼터나 복지시설에 기부하자는 아이디어가 나오자 자원봉사자가 한 달 사이에 100명이 넘어버렸다고 합니다. SNS에는 별표 별표 나도 같이 참여했다. 별표 별표는 인증샷이 끊임없이 올라오고 선행의 선순환이 만들어지며 빵집의 이미지는 더욱 긍정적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사장님은 제가 받은 사랑을 돌려줄 수 있어 너무 기쁘다며 눈시울을 붉혔는데 이 풍경이야말로 작은 기적이 현실이 되어버린 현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그 시점에서 박지현이 다시 한번 빵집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카메라나 매스컴 없이 조용히 들렀고 늘어난 직원들과 일일이 손을 맞잡으며 정말 고생이 많으시다는 말을 전했다고 하네요.
게다가 팬들이 모금한 금액으로 주문 제작한 오븐 기계까지 깜짝 선물로 남기고 갔다니 사장님은 또다시 감격에 겨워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사진 한 장 올린 걸로 끝났다면 그냥 미담으로 지나갔을 텐데 직접 두 발로 찾아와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다니요. 이게 정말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인가 싶습니다. 사장님의 고백에 가까운 이 한마디는 가게 안에 모인 사람들의 마음마저 울려버렸습니다. 정작 박지현 본인은 별표 별표 주인공은 이 빵집입니다. 저는 그저 맛있는 걸 조금 더 알리고 싶었을 뿐이에요. 별표 별표라고 말하며 한 발 물러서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러자 누리꾼들은 그를 두고 별표 별표 겸손의 천재라며 선행의 끝판왕 별표 별표이라는 수식어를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럴수록 팬들은 이젠 정말 빠져나올 수 없다며 그의 인간적인 면모에 더욱 열광했고 온라인 곳곳에서 박지현의 이름이 끊임없이 언급되며 호감도가 치솟았죠. 작은 행동이 만들어낸 거대한 파급력. 이후 반년 정도가 흘렀지만 사장님은 여전히 이 모든 게 꿈은 아닐까라는 의문을 떨쳐내기 어렵다고 합니다. 작은 가게에 방문한 단 한 사람의 진정성 어린 행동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파급 효과를 낳을 수 있다는 사실이 아직도 믿기지 않는다는 거죠. 물론 모든 것이 영원히 지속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적어도 이 빵집을 둘러싼 분위기는 너무나도 달라졌습니다. 손님들은 여전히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고 봉사활동을 위한 베이크 세트가 꾸준히 준비되는가 하면 방송이나 여러 매체에서 해당 빵집을 소개하겠다는 문의도 쇄도하는 상황입니다. 결국 우리가 남겨야 할 질문은 이것 하나인지도 모릅니다. 별표 별표 정말로 한 사람이 한 번의 진심 어린 행동이 소상공인을 이렇게 살려낼 수 있을까 별표 별표라는 의문 말이죠. 정답이 뭘까요? 사실 아직 명확한 답은 없습니다. 다만 이 에피소드는 최소한의 가능성을 우리에게 심어주었습니다. SNS 한 장의 사진, 그리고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엄청난 변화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작은 불씨가 퍼져나가 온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고 달콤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건 말이죠. 어쩌면 이런 일이야말로 우리가 기적이라 부를 수 있는 순간이 아닐까요? 분명 몇 달 전만 해도 텅 빈 매장 안에 홀로 남아 식어가던 빵 반죽이 지금은 수많은 손님에게 감동과 웃음을 전해주고 있으니 말입니다. 믿기 어렵던 이야기가 결국 현실이 되었고 그 현실이 더 많은 희망을 낳고 있다는 게 무엇보다 소중해 보입니다. 박지현이라는 인물이 보여준 진심, 그리고 그것을 확장하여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하는 사람들의 온기가 있다면 세상은 오늘도 한 걸음 더 달콤한 곳으로 나아갈 수 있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서울 근교의 어느 골목, 조그마한 빵집 간판이 미약하게 빛나던 그곳은 한때 동네 최고의 숨은 맛집으로 불렸지만 어느 순간부터 손님의 발길이 끊기며 파산 직전까지 내몰리고 말았습니다.
구원에서 풍기는 고소하고 달콤한 향기가 허공 속으로 부질없이 퍼져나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빵집 사장님은 매일같이 한숨을 내쉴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끝이 보이지 않는 침체가 계속되던 어느 오후, 가게 문을 조심스레 열고 들어온 한 사람이 이 모든 상황을 뒤흔들어 놓을 것이라고는 아무도 예상치 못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트로트계에서 뜨거운 태양이라 불리는 인기 가수 박지현이었습니다. 무대 위의 화려한 조명과 바쁜 스케줄을 잠시 잊은 듯한 미소만 가득 안고 작은 빵집을 찾은 그의 모습은 사장님에게 분명 강렬한 충격이었죠. 포기하지 마세요. 이 맛을 세상에 꼭 알려야 해요. 사장님이 놀란 얼굴로 굳어져 있는 사이 박지현은 단번에 케이크 몇 판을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건 유명 연예인 특유의 거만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따뜻함이 그에게서 뿜어져 나왔다는 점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이 맛을 세상에 꼭 알려야 해요. 박지현이 사장님의 손등에 살포시 손을 얹으며 건넨 이 한마디는 절망에 빠져있던 가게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곧이어 그는 스마트폰을 꺼내 케이크와 함께 사장님과의 셀카 두 장을 찍더니 순식간에 자신의 SNS 계정에 사진을 업로드했습니다. 거기에 단 몇 줄 정도의 짧은 코멘트가 달렸을 뿐이었지만 그 영향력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이 빵 정말 천국 같은 맛이에요. 여러분 꼭 드셔보세요. SNS 게시가 올라간 지 1시간도 채 되지 않아 좋아요가 수만 건을 돌파했고 댓글창에는 우리 오빠가 추천했다면 무조건 가야지 라며 열광적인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그 열기는 곧 유튜브 쇼츠, 틱톡, 인스타 릴스 등 다양한 플랫폼으로 빠르게 번져나갔습니다. 해시태그 샵사인 박지현 빵집이 실시간 트렌드 1위로 치솟으면서 수많은 브이로그와 후기 영상이 우후죽순 올라왔죠. 사람들은 박지현이 추천했으니 틀림없다며 하나둘 빵집을 찾기 시작했고 사장님이 깜짝 놀랄 정도로 이른 아침부터 길게 줄을 늘어서는 진풍경이 펼쳐졌습니다. 다음 날 새벽 첫 번째 손님이 찾아온 시각은 해 뜨기 전, 그 뒤로 두 번째, 세 번째 손님이 연달아 오더니 어느새 한낮도 되기 전에 빵집 앞은 인산인해로 가득 차버렸습니다. 동네 주민들은 여기가 그 전설의 박지현 빵집이구나 라며 실물을 확인해 나섰고 빵 하나 사기 위해 3시간씩 줄 서는 건 예사, 가게 앞은 일종의 테마파크처럼 변해버렸고 각자 셀카 삼매경을 즐기느라 북적이는 모습이 마치 이벤트 현장을 방불케 했습니다. 물론 빵은 순식간에 동이 났고 사장님은 행복한 비명을 지르며 반죽을 추가로 준비했죠. 팬덤 파워와 바이럴 마케팅 효과를 넘어선 진심의 힘. 그러나 이 꿈 같은 상황 앞에서 사장님은 한편으로 불안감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정말 한 연예인의 SNS 영향력만으로 이렇게 극적인 반전이 가능하단 말인가. 게다가 인터넷 커뮤니티 곳곳에서는 이 스토리가 사실이냐 아니냐를 두고 설왕설래가 이어졌습니다.
실은 빵집 사장님이 박지현과 친척 사이라더라, 이미 두 사람이 콜라보하기로 계약해둔 것이 틀림없다 같은 근거 없는 루머부터 박지현이야말로 이 시대에 드문 진짜 천사가 맞다라며 그를 칭송하는 목소리도 함께 터져나왔습니다. 어쨌든 진실이 무엇이든 확실한 건 그동안 문도 열리지 않던 작은 빵집이 다시금 살아난 점입니다. 언론도 이를 간과하지 않았습니다. 지역신문에서는 박지현의 손길이 소상공인을 살렸다는 낙관적 헤드라인을 내걸었고, 경제 채널에서는 팬덤의 힘과 바이럴 마케팅 효과를 분석하는 긴급 토론을 편성했습니다. 한 패널은 이제는 인플루언서 경제 시대다. 콘텐츠가 곧 소비로 직결된다라며 팬덤의 힘을 적극 지지했고, 또 다른 패널은 이런 폭발적 유행은 금방 거품처럼 꺼질 수도 있다. 빵집만의 고유 스토리와 품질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오래가기 힘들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도 이 엄청난 인기에 대응하기 위해 사장님은 새벽 3시에 직접 버터와 우유를 납품업체에서 공수해오며 재료 수급에 안간힘을 쏟았습니다. 빵은 거짓 없이 좋은 재료에서 맛이 나온다는 철학은 박지현의 진정성과도 닮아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 바로 그 진심이 그토록 많은 사람을 움직인 것인지도 모르겠죠. 빵집은 어느새 연예인 파워 마케팅으로 끝날 뻔한 사건을 넘어 진정한 맛집 순례 코스로 자리 잡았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놀라운 점은 팬들의 자발적인 봉사활동 움직임이 생겨났다는 사실입니다. 박지현의 팬클럽과 빵집이 함께 남은 빵을 노숙인 쉼터나 복지시설에 기부하자는 아이디어가 나오자 자원봉사자가 한 달 사이에 수십 명이 넘어버렸다고 합니다. SNS에는 나도 같이 참여했다 하는 인증샷이 끊임없이 올라오고 선행의 선순환이 만들어지며 빵집의 이미지는 더욱 긍정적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사장님은 제가 받은 사랑을 돌려줄 수 있어 너무 기쁘다며 눈시울을 붉혔는데 이 풍경이야말로 작은 기적이 현실이 되어버린 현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기적은 끝나지 않았다. 박지현의 겸손과 선행. 그리고 그 시점에서 박지현이 다시 한번 빵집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카메라나 매스컴 없이 조용히 들렀고 늘어난 직원들과 일일이 손을 맞잡으며 정말 고생이 많으시다는 말을 전했다고 하네요. 게다가 팬들이 모금한 금액으로 주문 제작한 오븐 기계까지 깜짝 선물로 남기고 갔다니 사장님은 또다시 감격에 겨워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사진 한 장 올린 걸로 끝났다면 그냥 미담으로 지나갔을 텐데 직접 두 발로 찾아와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다니요. 이게 정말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인가 싶습니다. 사장님의 고백에 가까운 이 한마디는 가게 안에 모인 사람들의 마음마저 울려버렸습니다. 정작 박지현 본인은 주인공은 이 빵집입니다. 저는 그저 맛있는 걸 조금 더 알리고 싶었을 뿐이라고 말하며 한 발 물러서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러자 누리꾼들은 그를 두고 별표 별표 겸손의 천재 별표 별표라며 별표 별표 선행의 끝판왕 별표 별표이라는 수식어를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럴수록 팬들은 이젠 정말 빠져나올 수 없다며 그의 인간적인 면모에 더욱 열광했고 온라인 곳곳에서 박지현의 이름이 끊임없이 언급되며 호감도가 치솟았죠. 이후 반년 정도가 흘렀지만 사장님은 여전히 이 모든 게 꿈은 아닐까라는 의문을 떨쳐내기 어렵다고 합니다. 작은 가게에 방문한 단 한 사람의 진정성 어린 행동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파급 효과를 낳을 수 있다는 사실이 아직도 믿기지 않는다는 거죠. 물론 모든 것이 영원히 지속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적어도 이 빵집을 둘러싼 분위기는 너무나도 달라졌습니다. 손님들은 여전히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고 봉사활동을 위한 베이크 세트가 꾸준히 준비되는가 하면 방송이나 여러 매체에서 해당 빵집을 소개하겠다는 문의도 쇄도하는 상황입니다. 작은 불씨가 퍼져 만든 기적, 박지현이 던지는 메시지. 결국 우리가 남겨야 할 질문은 이것 하나인지도 모릅니다. 정말로 한 사람이 한 번의 진심 어린 행동이 소상공인을 이렇게 살려낼 수 있을까? 라는 의문 말이죠. 정답이 뭘까요? 사실 아직 명확한 답은 없습니다. 다만 이 에피소드는 최소한의 가능성을 우리에게 심어주었습니다. SNS 한 장의 사진, 그리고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엄청난 변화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작은 불씨가 퍼져나가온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고 달콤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것 말이죠. 어쩌면 이런 일이야말로 우리가 기적이라 부를 수 있는 순간이 아닐까요? 분명 몇 달 전만 해도 텅 빈 매장 안에 홀로 남아 식어가던 빵 반죽이 지금은 수많은 손님에게 감동과 웃음을 전해주고 있으니 말입니다. 믿기 어렵던 이야기가 결국 현실이 되었고 그 현실이 더 많은 희망을 낳고 있다는 게 무엇보다 소중해 보입니다. 박지현이라는 인물이 보여준 진심, 그리고 그것을 확장하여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하는 사람들의 온기가 있다면 세상은 오늘도 한 걸음 더 달콤한 곳으로 나아갈 수 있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